짜라란. 자, 안녕하세요, Moment입니다. 자, Moment 네 번째 영상이고요. 자, 오늘은 내가 어떤 신발을 가져왔을까? 짜라란. 짠짠짠짠. 자, 바로 나이키 포스입니다. 포스. 예. 솔직히 커스텀하면 포스지. 제가 포스 영상은 오늘 처음인데 아마 자주 쓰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이거 Moment 영상 찍고 나서 첫 작업 의뢰예요. 이거 요번 거 되게 잘 해가지고, 자, 의뢰 맡겨주신 분한테도 좋은 기념이 됐으면 좋겠다는 마음가짐으로 잘하겠습니다. 자, 바로 가볼게요. 예, Let's showtime. 예.
아, 자, 이제 한잔 끝났어. 끝난 줄 알았죠? 자, 다시 showtime. <laughs> 예. 아, 내가 아까 한마디 안 했더라고. 자, 세상에 하나뿐인 물건 만드는 채널. 자, Momone.T. 자, 구독해주세요. 안녕. 다시 showtime. 예.
자, 이렇게 오늘 커스텀 완료됐고요. 어우, 기름 봐. 자, 오늘도 열심히 했는데, 자, 결과물 한번 짜라란 짜라란 짜라란. 자, 이거는 사실 의뢰받은 거라 제 아이디어는 아니고, 그러니까 제 아이디어를 미리 말씀해 주시고 저랑 이제 그거를 이제 가능한지 안 가능한지 아니면 조금 더 어떻게 하면 더 이쁘게 나올지 상의하에 나온 거고요. 일단 디자인을 보면은 익숙하신 분들도 좀 있을 거예요. 그 마르셀로 불론이라고 그 티셔츠 한 장에 한 사오십만 원 하죠. 되게 비싼 브랜드인데 그 브랜드를 여기다 입힌 겁니다. 자, 잘 나온 것 같아요, 다행히. 그리고 이쪽에 아래쪽에 있는 레터링 같은 경우에는 어, 이 의뢰 맡겨주신 분께서 자기만의 좀 이제 갖고 살던 이제 의미 같은 거 제가 이제 장난스럽게 이제 넣어봤는데, 이거 같은 거 궁금하신 거는 제가 이제 고정 댓글에다가 이제 영어 같은 거 알려드릴게요. 자, 오늘도 여기까지. 예.